과천아빠티비입니다. 오늘 여기 한남 이 구역 이제 한남 서밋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좀 서울 주요 지역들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계속 시청하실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한남 뉴타운은 이제 남산을 뒤로 두고 한강을 내려다보는 뛰어난 조망권과 서울 도심 접근성을 모두 갖춘 서울 최상급지의 정비사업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입지는 탁월하지만 여기는 이제 계속 조합, 조합원 간에 이제 갈등이 계속 있었던 곳이죠. 그래서 지분 쪼개기, 그리고 동배치, 그리고 한강 조망권, 고도 제한 등 이렇게 서울시와 여러, 여러 해 난항을 좀 겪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결국 한강 조망을 극대화하는 동배치 중심의 계획, 건폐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큰 틀을 잡혀갖고 있고, 이제 지난 포스팅에서 한남 삼 구역을 좀 정리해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다음에서 이제 그 다음으로 속도가 붙고 있는 한남 이 구역을 자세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남 이 구역은 어떻게 보면 이태원역이랑 좀 근접해 있는 여기 이제 단독주택과 빌라지들이 이제 섞여 있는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보광동 이백칠십이 다시 삼 번지 일 원이고 일일사 점 오팔공 제곱미터 규모의 대규모 재개발 사업지입니다. 이제 한강 방향으로 자연스러운 경사지형을 갖고 있고 조망 가치가 높고 남산 한강 도심 접근성을 동시에 갖춘 희소성이 높은 입지입니다. 그래서 특히 한남 이 구역은 이태원역 및 이태원 상권과 가까워 이제 접근성이 좋죠. 그래서 여기가 상권이 핫하니까 나중에 이제 접근성 그리고 생활 편리성도 좋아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한남 이 구역은 이천구 년 시월 일일 정비구역으로 지정돼서 재개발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조합 설립 인가 이후 이천이십이 년 대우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되었고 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며 현재는 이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가장 빠르다고 보여지는 거죠. 한남 서밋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높은 층이 아니다 보니까 고급 맨션 느낌이 나서 향후 어떻게 보면은 집값 상승을 폭발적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남 더힐이나 나인원 한남 느낌으로 초고급화 전략을 잘 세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에 따르면 한남 이 구역은 천오백삼십칠 세대가 공급이 되었고, 세대 구성은 구백팔십육, 조합원은 구백팔십육 세대, 일반 분양은 이백구십이 세대, 임대주택은 이백삼십팔 세대입니다. 그래서 보류지는 나중에 이제 시세 차익을 더 많이 오르면 팔려고 이십일 세대 정도 남겼고, 단지 스펙은 지하 육 층에 지상 십사 층, 그리고 총 삼십일 개 동입니다. 그래서 나인원 한남이랑 한남더힐도 대우랑 이제 롯데건설이 하나씩 한 거죠. 그래서 그 느낌으로 완벽하게 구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건폐율도 삼십이 점 일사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오 점 사이 퍼센트, 연면적은 삼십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남산 조망권 보호를 위해 구십 미터 높이 규제로 인해 초기 논의됐던 일일팔 프로젝트 최고 이십일 층은 실현되지 못했죠. 이게 그래서 대우건설이 자기가 이거 만든다 해서 조합원들이 이걸 선택을 했는데 결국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층 최고 십사 층 고급단지로 확정이 된 겁니다. 요런 느낌의 이제 고급 맨션이 들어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남 이 구역은 실수요 임대 고급 수요까지 모두 갖춘 고려된 총 이십삼 개 타입으로 이제 구성됩니다. 타입이 정말 많죠. 그래서 주요 평형 구성은 팔십사 타입 사백, 사백팔십오 세대, 오십구 타입 삼백칠십육 세대, 백삼 타입 백이십사 세대. 그래서 소형은 삼십팔, 사십일, 사십이로 돼 있고, 대형은 백삼십칠, 백사십구, 백오십일, 백오십오로 고급 평형, 대형 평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남 이 구역의 이제 특징은 당연히 서울 최상권이라고 표현이 되죠. 그래서 한남 뉴타운이 완성되면 이제 반포도 잡을 수 있다, 막 이렇게 한남 뉴타운 소유주분들은 얘기를 하는데, 향후 미래 가치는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이제 한강을 남쪽으로 내려다보는 조망, 남산 조망 확보가 가능하고, 지하철 육 호선 이태원역 도보권이고, 용산공원 정비창 개발의 수혜권입니다. 그래서 한강진 이태원과 한남오거리 프리미엄 생활권이고, 강남 여의도 광화문 이동성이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 주변, 주변 고급 주거벨트는 이제 한남더일, 나인원 한남이고, 이제 한남 이 구역 입지는 고급 주거지의 가치를 상승을 이끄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크사이드 서울도 가까이 있어가지고 거기도 이제 오피스텔이 엄청나게 비싸게 고분양했지만 잘 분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도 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초-, 초기에는 고도 제한, 이 일일팔 프로젝트가 무산되면서 이제 대우건설 자르나 마나 막 잘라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하지만 이제 서울시는 고도 제한 기준 유지를 확정했고, 대우건설은 계약 유지 결정했습니다. 이거 이제 투표를 두 번 정도 붙였는데 마지막 투표에서는 거의 근소한 차이로 대우건설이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큰 이슈는 다 끝났고 이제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커뮤니티는 삼백육십 스카이 커뮤니티 브릿지, 그래서 infinity pool, sky pub, 그리고 이제 스카이 시네마 등 이런 게 있고, 이제 세대당 두 대 주차 가능하고 개별 엘리베이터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예상 분양가죠. 이제 조합원 예상 분양가입니다. 그래서 조합원 분양가가 나와야 뭐 일반 분양가도 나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오구 타입은 이제 원래는 이제 만들었을 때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서 십사억에서 십사억 오천 정도였고, 팔사는 십팔억 구천에서 십팔억 후반대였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공사비가 이제 좀 인상이 돼서 한 십육억 이천삼백, 그리고 팔사는 이십이억 천칠백 이 정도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그래서 어쨌든 조합원 분담금은 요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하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감정평가 결과가 통보되면서 공개된 조합원 분양가와 공사비 인상을 반영해서 추정한 예상 분양가입니다. 이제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 물건은 대지지분 오십일 점 사이 평에 매매 금액 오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원래 평당 뭐 이억 이상, 뭐 삼억 이렇게 가까이도 거래가 되는데, 대지지분이 이제 뭐 한남뉴타운 자체가 대지지분이 작은 거는 매매 금액이 평당가가 비싸고, 대지지분이 큰 거는 매매 금액이 총 비싸기 때문에 어차피 아파트 한 채는 똑같이 받는 거고, 여기서 이제 고급 평형으로, 대형 평형으로 우선권을 받느냐, 그리고 이제 환급을 받느냐, 이 구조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작은 돈을 놓고 싶어 하죠. 그래서 매매 금액 큰 거는 평당가가 좀 낮다, 이렇게 좀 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 이제 이십오 년 오월에 이제 타, 다른 부동산에서 이제 물건을 올린 걸로 좀 정리를 해보면 현재는 계약이 되고 없는 것으로 보이고 시세는 더 올랐습니다. 그래서 매매 금액은 삼십억이고 감정평가 금액은 십이억 사천만 원에 이걸 계산해보면 프리미엄은 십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한남 뉴타운 전체가 뭐 촉진계획 변경을 통해서 이제 재분양 신청 예정이죠. 그래서 삼 구역도 재분양 신청을 할 예정이고 이 구역도 물론 재분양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사 평으로 이분이 받게 될 경우에는 십억 정도의 추가 분담금이 예상됩니다. 이걸 놓고 봤을 때 본인 투자금 삼십억에 추가 분담금 십억을 계산하면 총 투자금은 사십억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한남 뉴타운을 오월에 사십억에 이제 삼십사 평을 신축을 받을 수 있는 걸 계약하신 건데 현재는 물건도 없고 시세는 더 올랐습니다. 이게 지금 완성되면 오십억 이상은 당연하고 육십억에서 칠십억 사이 뭐 전후로 육박하지 않을까라는 육십억 전후로 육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분은 당연히 잘 사신 거죠. 그래서 이제 거래 규제의 핵심 정리를 보면 한남 뉴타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구역 이게 해제되었다는 건 이제 좀 과거 자료인데 일부 구역, 구역이 좀 줄어들면서 한남 일 구역은 이제 조건부 신속통합기획으로 확정이 돼서 일, 이, 삼, 사, 오 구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삼 구역이 이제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규모가 육천 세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가장 크고 이제 한강변에 위치한 입지도 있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한강변 프리미엄을 받는 거는 삼, 사, 오 구역이고, 그리고 이제 이태원역에서 생활 상권 편의성을 받는 거는 일, 이 구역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일 구역도 물론 여기가 이제 좋은 게 이제 용산공원 뷰가 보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충분한 프리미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가운데 껴있는 청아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삼십 평대가 삼십억 정도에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지금 면적이 이쪽 공원을 바라보는 면적이 조금 좁긴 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파크사이드 서울인 거죠. 그래서 용, 청아 아파트가 이제 지어지면은 용산공원 뷰와 이쪽이 이제 조금 아파트가 좀 있는데 요렇게 이제 좀 비껴가면서 한강뷰가 나오는 입지가 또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많은 관심을 갖고 투자의 결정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제 한남 이 구역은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이제 두 가지 동시에 이제 적용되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은 이제 이후에는 이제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일 가구 일 주택 이 사람만 이제 원칙적으로 팔 수가 있고, 예외적으로 상속 판결, 이혼 등 특별한 사유에는 지위 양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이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 확인이 필요하고, 그래서 단순히 투자 목적으로는 매수할 수 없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한남 이 구역에 대해서, 한남 써밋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어, 정말 좋은 곳이라고 보여지고 초기 투자금이 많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없다는 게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과천아빠티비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서울 주요 지역과 재개발에 대한 좋은 정보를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